안녕하세요. 열펌 개발과학자 김송정입니다. 오늘은 김송정 머리터에서 시술하고 있는 올레틴 복구매직 클리닉펌 시술입니다. 핀머리, 꺾인머리, 과연화로 녹음머리, 탈색머리에 가장 효과적인 모발 개선, 복구 클리닉 시스템입니다.
매직 스트레이트를 하는데 지금 아래 부분에 올레인을 바르고 있습니다. 올레인을 바르게 되면 일제가 스며들지 않기 때문에 매직 스트레이트 할 때 중간에 띠를 생기지 않게끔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일반 트리트먼트는 펌제가 침투되기 때문에 그 경계에 손상됐을 경우에 자국이 남지만 올레인은 일제가 침투되지 않기 때문에 뿌리 매직 연결할 때 또는 중간 부분에 매직 연결할 때 띠가 되지 않게끔 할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올레틴 복구매직 클리닉을 하는 과정입니다. 끝머리에 살짝 C컬이 있는데 C컬을 살려서 복구매직 클리닉을 복구매직 클리닉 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데렐라 클리닉 레시피를 개발한 김송정 원장이 두 배, 세 배 이상의 효과로 업그레이드 시킨 모질 개선 효과가 있는 신기술 복구매직 클리닉 레시피입니다. 이미 시술을 하고 있는 원장님들은 감동의 결과라고 말합니다. 신데렐라 클리닉은 모발이 건조해지고 다음번 파마도 어렵게 만들고 웨이브 머리는 풀려버리는 단점이 있지만 올레틴 복구매직 클리닉 펌은 위의 단점을 보완해서 파마가 풀리지 않고 다음번 파마 시술도 가능합니다. 웨이브 파마를 했는데 컬이 부시시하게 되었을 때 컬을 좀 더 느슨하게 또는 웨이브를 컨트롤하여 모질 개선이 됩니다. 볼륨 매직이 풀리지 않게도 가능합니다. 피피펌이 풀리지 않게도 가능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오늘 고객님은 탈색을 했던 모발에서 톤 다운을 한 모발입니다. 이에 모발은 정말 비단결처럼 되어 고객님이 감동이라고 합니다. 아래 부분은 일자로 펴지지 않게 큰 C컬이 유지되도록 시술을 했습니다. 놀랍지 않으세요?
거를 좀 잡아주시면은 돼요. 이렇게 하시면.
머릿결이 지금 어때요?
너무 예뻐요.
<laughs> 진짜 머릿결이 비단결처럼 잘 된. 지금 올레틴 복구매직 클리닉 펌을 했습니다. 이 부분은 환원을 해서 매끄럽게 매직을 했고요. 복구 매직 했고, 아래 끝부분은 기존의 C컬을 살려서 복구 클리닉으로 퍼머가 풀리지 않게 복구 매직 클리닉 펌을 했습니다. 감고 말려만 주시면 지금처럼 매끄러운 머리가 최소한 오, 육 개월 이상 유지가 됩니다.
미용사가 열펌을 잘한다는 것, 손상 모발에서 복구펌을 잘한다는 것, 망친머리에서 복구매직 클리닉 펌을 잘한다는 것, 고객님들께는 행운입니다. 미용사가 이 모든 열펌 시술을 배운다는 것은 스스로에겐 축복입니다.
고개 양쪽으로 이렇게 흔들어 보실래요?
세게. 음, 됐어.